죽음보다 순종을 택한 사람 창 끝에 주인공 짐 엘리엇. 짐 엘리엇 1927만 1956 1950년대 미국. 젊은 대학생 5명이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우리가 짧게 살아도 좋습니다. 오직 당신을 위해 살게 하소서. 그 중심에는 한 청년 짐 엘리엇이 있었습니다. 그는 명문대 출신의 유망한 청년이었지만 세상의 성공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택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듣지 못한 에콰도르의 아우카족 쿠아오라니족에게 복음을 전하러 떠났습니다. 그곳은 외부인을 적대하며 수많은 선교사들이 죽임을 당한 땅이었습니다. 짐은 말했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잃을 수 있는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지 않다. 그는 아내 엘리자베스와 생이별하며 오직 복음을 들고 정글로 들어갔습니다. 1956년 1월 짐과 동료 4명은 창에 찔려 순교했습니다. 그는 29의 젊은 나이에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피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남편이 죽은 그 부족 마을로 다시 들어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짐을 죽인 그 부족의 지도자가 회심했습니다. 그의 순종은 죽음을 이겼고 그의 피는 부흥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은 계산이 아니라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의 헌신은 하나님 나라에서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그것을 찾으리라. 짐 엘리엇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청년이요 순종하는 삶을 보여준 이방인의 빛이 되었습니다.